네, 안녕하세요. 양봉타자 2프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2024년 9월 26일 목요일 오후 5시 28분입니다. 자, 오늘도 긴 말하지 않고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9월 25일 바로 어제 오후였는데요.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세이 22% 수익, 더그래프 8% 수익, 이어서 비트코인 SV는 15% 수익, 크레딧코인은 7% 수익, 그리고 블러는 무려 25% 수익, 마지막으로 체인링크 9% 수익까지 누적 86%의 수익 깔끔하게 챙겨드렸습니다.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단기로 짧고 굵게 급등 수익 챙겨갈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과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이프로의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 통해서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코앞으로 다가온 올해 마지막 불장의 기회를 또 놓치고 1, 2년 기다리는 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들은 이미 대비하고 있는 시장 졸업 기회의 찬스를 이번만큼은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세타퓨엘입니다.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코인들처럼 초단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9월 초부터 형성된 파란색 상승 parallel 채널을 따라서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 아주 이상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가로줄 그어드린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93원에 꾸준한 저항이 있었지만 최근 들어서 윗꼬리를 달며 돌파 테스트를 하는 모습 또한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래쪽에 나와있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최근 발생된 하락에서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축적되지 않으며 앞으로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때 밑거름이 되어줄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만 쌓이고 있죠. 그리고 6월부터 돌파하지 못했던 노란색 장기 이평선 위쪽으로 돌파 테스트까지 나와주고 있는 현재 세타퓨엘의 상승세는 매우 엄청나다는 것을 차트를 통해 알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해당 주요 매물대 93원 및 장기 이평선 돌파가 나온 이후엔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뚜렷한 저항대 또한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채널 상단부까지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으며 이전에 쌓인 거래량들을 소화하기 시작할 경우 매우 높은 확률로 바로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겁니다. 현재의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보시다시피 40%에 육박하는 수익을 꾸준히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의 시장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절호의 찬스인 거죠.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점을 해결하고자 제가 직접 365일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시청자분들에 한해서 아무런 조건 비용 없이 100% 무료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고 따라하지 마시고 정보방을 통해서 저와 함께 실시간 대응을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세타퓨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